후회와 불안에서 벗어나는 법. 원각경은 분명히 말합니다. 깨달음은 먼 미래에 있지 않다. 언제나 지금 이 자리에서 드러난다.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. 조금 더 준비되면, 마음이 정리되면, 상황이 나아지면 그때 가서 수행하고 마음을 돌보겠다고요. 하지만 원각경은 그 생각이 깨달음을 미루는 가장 큰 이유라고 말합니다. 과거에 머무는 마음은 후회에 묶이고 미래로 달아난 마음은 불안에 갇힙니다. 지혜는 오직 지금 숨쉬는 이 순간, 지금 보고 듣고 느끼는 이 자리에서만 조용히 피어납니다. 그래서 원각경은 가르칩니다. 지금의 분주함도, 지금의 부족함도, 지금의 흔들림조차 수행에서 제외하지 말라고. 오늘 단 1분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. 지금 이 순간이 내가 깨어있을 자리다. 그 인식 하나가 삶의 결을 바꾸기 시작합니다.